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충북 청주 그리고 안양이 만났습니다. 크로스 올라오기 직전 왼발로 감아서 올라왔습니다.
자, 옵니다.
헤더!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깃발이 올라갔네요.
사 번 예, 이창용 선수의 위치가 오프사이드 위치였습니다.
네, 네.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야고 쪽 왼발 슛! 골대 맞습니다.
아하!
골대 맞았습니다. 야고 들어가자마자 왼발 슛에 골대를 맞춥니다. 자, 왼쪽 안드리고 쪽 중앙 골키퍼 나오지 못해.
자, 안드리고 또 골대요!
안드리고 두 번째 골대 왼발 슛! 이번에는 몸에 맞습니다. 한쪽 골대를 두 번 맞춥니다. 네.
지금까지 박종현 선수가 조르 선수 상당히 어 들어와요.
네. 자, 조성준 쪽 앞에 떨궈놓고 비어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조성준 선제골입니다. 자, 이 패스 기가 막혔고요.
아, 퍼스트 터치 뭐 완벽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길게 던져줍니다. 박스 안쪽으로 조르지 백헤딩 슛!
아하!
들어가서 피터입니다. 피터. 피터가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조르지의 백헤더, 피터의 마무리. 그림 같았습니다. 군더더기 하나도 없네요.
예. 충북청주도 이제 한 명 교체를 합니다.
네. 양지훈 선수가 들어갔죠.
양지훈 선수. 네, 양지훈 선수 들어가네요.
네.
맞습니다.
자, 흘려줬고요. 주현우 감아찹니다.
와!
골키퍼 빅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피터 백헤더 이승재 깔아줘 열렸어요.
어, 자, 자 왔어요, 왔어요. 골!
들어갑니다. 양지훈의 골입니다.
야, 양지훈 기가 막힌 아웃프론트 슈팅입니다.
네. 안드리고 높게 갑니다. 뒤쪽 헤더 골키퍼 또 쳐냈습니다.
아, 또 나갔어요.
높게 뒤쪽 헤더 비어있습니다.
어, 자, 자,
또 맞고 나갑니다. 문 앞쪽 쳐냈고요. 세컨 볼 쳐냅니다. 충북 청주입니다. 자, 마지막 공격 총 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기욱 왼쪽 크로스 앞쪽 세우질 못했습니다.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 아하!
골킥입니다. 남은 시간은 십여 초. 타임아웃 됐습니다. 충북 청주 홈에서 대어를 낚았습니다.
Aupa Atleti.
Manchester City.
Nos vemos en Seúl.
See you soon.
See you soon, Korea.